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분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아, 저기 뭐냐, 그, 성남 위례 자연엔 이편한 세상이거든요.
네.
아, 이거를 좀 매도 시점을 알고 싶고요.
네.
어, 만약에 지금 매도를 한다면 한 육억 정도가 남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 모아나 역세권 쪽에 투자를 좀 해보는 게 어떨런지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음... 네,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성남 위례 자연엔 이편한 세상. 지금 여기 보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아, 그 분양 받아서 십삼 년도에 분양 받아서 지금요.
아, 네. 거주하고 계신 거예요?
네, 아니요, 아니요.
아, 임대 주고 계시고요.
네네.
네, 요거를 지금 매도를 하고 어, 모아타운이나 혹은 또 역세권 개발, 투자 쪽으로 조금 더 방향을 잡고 싶으신 것 같아요.
역세, 네. 네네. 네네.
전문가 의견 네, 자세하게 들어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분양 받으셨는데 분양 이후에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 네.
지금 가격에서 그러면 임대를 주고 계시다는 거죠.
네, 네네.
그 임대가를 빼고 나면 한 육억 정도 남는다는 거예요.
네, 네네.
음, 그러면 그 육억으로 어, 한 육억 정도 남는데 이걸 어디를 투자를 하고 싶은데 역세권 개발이나 이런 재개발을 하는 지역에 투자를 좀 했으면 하는데 어, 이걸 매도하고 가는 게 맞는 건지, 매도를 한다면 언제쯤 매도하는 게 맞는 건지 이게 궁금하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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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볼 때는 그냥 보유하셔도 가격이 상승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보유하셔도. 그래서 저는 매도보다는 보유하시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네.
그 이유는 우리가 위례잖아요.
네.
위례.
네.
위례 이천십육 년도에는 분양을 받으신 거잖아요.
네.
이제는 뭐 거의 뭐 칠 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주변 지역의 공급에 대한 뭐 공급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 이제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좀 불편한 거는 교통에 대한 불, 불편이 있어요. 맞죠?
네.
교통에 대한 불편함이 있는데 위례 신사선, 그러니까 위, 뭐 위례 신사선이 개통되게 되면 조금 더 나아지는데 이게 지금 당장 개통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교통 부분이 언젠가는 완성이 돼야지만 완전한 위례에 대한 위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긴 해요.
네.
근데 좀 더 보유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간단해요.
네.
부동산에서는 강남이 부동산의 바로미터라고 표현해요. 강남 일 번지. 강남이 부동산의 첫 번째, 첫 번째 맞죠?
네.
그래서 부동 서울 주변 지역, 그러니까 서울 주 지역, 그리고 서울 주변 지역들의 부동산 가격이 강남에서부터 퍼져나가서 가격이 강남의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 그리고 다음번으로는 강남까지의 교통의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으로 가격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번져나가는 현상들을 보이거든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위례 같은 경우가 강남에 오르면서 주변 지역의 신축 아파트, 강남의 대체주택으로서 가격이 많이 상승한 거예요.
네.
근데 지금 강남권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가격이 최근에 또 가격이 또 어, 저점을 찍고 다시 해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잖아요.
네.
이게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그러니까 갈아타기 수요들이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어, 강남 같은 경우가 가격이 좀 떨어져 있으니까 내가 진입하고 싶었던 사람들도 떨어진 가격으로 지금 매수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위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요들이 계속해서 지금 생기는 게 그 이유예요. 첫 번째 이유예요. 두 번째는 강남에서 어, 강남 주변에 강남을 대체할 수 있는 강남 주거지는 위례 말고는 없어요.
네.
강남의 주, 주변 지역에서 강남을 대체할 만한, 위례를 대체할 만한 택지개발 지구를 만들 수 있는 땅이 있을까요? 땅이 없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강남 같은 경우는 택지개발 일을 어, 할 수 있는 부지가 없다 보면 결국은 위례는 어, 위례, 우리 보유하신 주택은 강남의 접근성이 가장 가, 가까운 택지개발 지구라는 위상을 그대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강남권에는 뭐 개포 주공 아파트의 재건축 아파트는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새 아파트에 대한 수, 뭐 공급이 그렇게 많지 않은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위례 같은 경우가 강남을 대체하는 새 아파트 단지들이에요, 또. 그러다 보니까 어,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교통에 대한 부분만 어느 정도 완, 조금만 보완이 된다라고 하면 위에 성남이나 판교나 또 용인, 용인이나 이런 지역의 수요들까지도 위례로 끌어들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강남권의 전세 거주자들 있죠.
네.
전세 거주자들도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가격대가 갭 차이가 나다 보니까 전세 거주자들이 위례로 오는 수요들까지 생길 수밖에 없는 지역이에요. 제가 무슨 말인지 이해는 하시겠죠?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요들이 계속해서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가격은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러면 내가 매도하고 뭐 지금 투자 목적이라고 하면 일 주택은 아니실 텐데 세금 내고 또 사면서 또 취득세 내고 이런 여러 가지 세금들을 복합적으로 내다 보면 실질적으로 그 세금 내고 내가 다른 주택을 투자했을 때 그 세금 낸 만큼 더 올라야 되잖아요.
아, 일 주택이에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우리 아파트가 이억 오르면 다른 지역은 세금으로 이억 냈다라고 하면 사억 올라야 돼요. 맞죠?
네.
그래야 똑같은 조건이 돼버리잖아요. 근데 지금 내가 제가 봤을 때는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이렇게 충분히 가격이 뭐 이억이 오른다는 뜻은 아니지만 그거보다 더 오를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입지예요. 그러니까 좀 더 보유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투자보다는 지금 우리 아파트를 그대로 투자용으로 보유하셔도 저는 무방할 것 같다. 이렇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한 대충 한, 한 몇 년 정도 좀 가지고 있으면은.
우리 아파트는 교통이 완성되더라도 그 이후에도 교통이 완성되더라도 수요들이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자금을 가지고 좋은 투자처의 방향성을 갈아타거나 아니면 내가 주택을 보유한 주택의 내 집 마련이 갈아타기 수, 갈아타기를 하는데 강남권으로 갈 수 있는 갈아타기 가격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거나 할 때는 갈아타시면 돼요.
네. 네.
지금이라도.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보유하셔도 저는 계속해서 가격은 조금씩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